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역사 완성자 류성완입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얼마나 수고 많으셨습니까? 4월 학평 상당히 뒤늦게 치러진 이 4월 학평 보시느라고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마 그냥 시험만 보셔도 힘들으셨을 텐데 마스크를 다 쓰고 보신 여러분들 정말로 그 노고에 다시 한번 너무 고생하시고 수고하셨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번 세계사는요, 기본적인 난이도는 역시 어렵지 않게 출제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내용은 요 정도 됩니다. 뭐 나오던 패턴은 무난하게 나왔습니다. 뭐 4대 문명에서 메소포타미아 문명 여전히 나오던 거 나와줬고요. 각국사 파트에서는 인도, 일본, 이집트, 오스만 등등이 여전히 한 4문제 정도 이렇게 출제되는 모습 보여줬고요. 자, 중국사도 역시 이번 중국사는 왕조별로 이게 더 딱딱 끊어졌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왕조 5문제, 그 다음에 인물 한 문제 이렇게 나왔는데요. 뭐 한 문제도 굳이 따지자면 인물 문제지만 뭐 한나라 것만 찾아도 충분히 풀 수 있고, 몽골 제국, 위진남북조, 송나라, 청나라, 그 다음에 마지막에 중국 근대화의 아버지 쑨원, 이런 형태로 나왔습니다. 자, 서양사는 9문제가 출제됐는데요. 뭐 카를로스 대제 너무나 전형적인 문제 나왔고요. 그 다음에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 그 다음에 비잔티움 제국, 그 다음에 프랑스 자체, 프랑스 루이 14세와 관련된 것이 나왔었고, 미국 혁명, 그 다음에 1차 세계대전, 17번에 차티스트 운동, 19번에 르네상스, 20번에 쿠바 미사일 위기 나왔는데요. 뭐 전체적으로 좀 쉬웠다라고는 하지만 그나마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웠을 만한 문제를 한번 뽑아보자면 요 정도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일단은 15번의 미국 혁명 문제는 그동안 좀 그 기출에서 많이 안 나오던 지문이나 연도 그 사이 찾는 형태의 문제 나왔거든요. 요거 이따가 해설할 때 좀 잘 집중해서 들으면 되시겠고요. 그 다음에 여전히 언제나 여러분들은 현대 쪽을 힘들어하세요. 특히 이번엔 현대 연표, 뭐 쿠바 미사일 위기와 관련된 것은 제가 뭐 여러 수업 차례에서 아주 여러 차례에서 말씀드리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요 연도 찾아가는 게 조금 벅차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문제 정도를 제가 이번에 키포인트로 한번 뽑아봤고요. 그 외에 약간 시기별로 정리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자면 고대, 여러분 요 기준은 제가 그냥 제 맘대로 <laughs> 그냥 제가 한 겁니다. 기원 전부터 5세기까지 보통 고대로 해서 한 4문제, 메소포타미아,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 한 문제, 위진남북조 정도가 이 안에 들어갈 것 같고요. 자, 중세, 그러니까 5세기에서 15세기 한 1000년 정도 동안엔 뭐 카를로스 대제, 비잔티움 제국, 일본의 헤이안 시대, 몽골 제국, 송나라 정도. 그 다음에 언제나 가장 또 메인이 되는 근대입니다. 16에서 19세기에 있었던 것은 8문제가 출제됐는데 인도, 이집트, 프랑스, 오스만, 청나라, 영국혁명, 차티스트 운동, 르네상스 정도가 되겠고요. 자, 현대 문제가 이번엔 한 세 문제 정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쿠바 미사일 위기 많이 강조했었는데 요게 이제 나왔었었고, 그 다음에 미국 독립혁명과 관련된 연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볼 땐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저도 이제 4월 그 이후에 4월 말에 바로 수능 완성 강의 촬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또 연계교장의 한 문제인 수능 특강과 같이 가는 수능 완성 문제 제가 좀 철저하게 또 잘 준비하겠습니다. 수능 완성으로 철저히 한번 공부 같이 한번 우리 부족한 개념들 다시 한번 탄탄하게 가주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제가 수능 완성에서 말씀드렸던 게 뭐죠? 바로 연표 특강입니다. 10강으로 구성할 건데요. 아마 지금 대한민국 시중에 나와 있는 연표, 연도, 지금 뭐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거 그동안 기출문제 제가 전부 다 그냥 한 곳에 다 집어넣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찾아 여러분 우리 수능 만점 갈 수 있습니다. 제가 탄탄하게 해서 잘 준비하고 역시 올해도 강의 필기 노트 여러분들한테 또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까 요거 꼭 눈여겨서, 특히 요게 초반에 너무 부담되면 조금 아껴두었다가 여름 지나가면서부터 본격적으로 해달라고 했었죠. 제가 강의 촬영은 5, 6월 중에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셋째, 평가원 기출과 연계 교재 문제를 반복적으로 풀어주면서 문제에 대한 감을 익혀주셔야 되겠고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마지막까지 긍정적인 마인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세계사 완쌤만 믿으면 돼! 라는 그런 당당한 생각 가지시고 함께 해주신다면 여러분한테 수능 때 분명히 좋은 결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고 많으신 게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1번 문제 본격적인 문제풀이 바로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인사드리고 물러갈게요. 역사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완!